찬송가 218장, 218장 찬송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인을 사랑하사 주 몸 버려 죽으셨다.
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8절까지입니다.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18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또 기도할 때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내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갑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참된 경건의 삶을 살아갑시다. 아멘. 여러분, 사람에게 이 보이려는 신앙은 일시적인 칭찬으로 끝나지만 하나님 앞에 참된 경건의 삶은 영원한 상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바로 이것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이런 가르침을 주시는 것입니까? 이 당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참된 경건이 무엇인가 이것을 놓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살아생전에 활동할 당시에는 신앙이 좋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3대 경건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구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도고 세 번째는 금식입니다. 이것을 주기적으로 할 때 그 사람은 아, 믿음이 좋은 사람이구나 라고 인정을 받았죠. 근데 여러분, 아무리 선한 것이랄지라도 뭐든지 본질을 잃을 때 그것은 오히려 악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스라엘 민족들이 지켜야 했던 3대 경건의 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이 처음 이것을 시작할 때에, 지키기 시작했을 때에는 사람들은 이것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졌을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점점 본질을 잃어버리자 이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는 신앙의 통로가 아니라 자신을 드러내는 자기의 자랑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세 가지 잣대를 가지고 사람들을 정죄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 사람은 믿음이 좋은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 여러분, 물론 이 3대 의무를 지키는 것이 안 지키는 것보다 더 의로운 삶일 수 있죠. 그러나 나의 의가 타인을 정죄하는 잣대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이 세 가지만을 지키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획일적인 기준을 세워놓고 이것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의 신앙을 평가하는 행위는 상당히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앙의 의무는 왜 필요한 것입니까? 일종의 가이드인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뭔가 기준이 있어야 그것을 토대로 우리 신앙의 기초가 세워지고 또 이것에 순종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상황 가운데 창의적으로 하나님의 의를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즉 신앙생활에 의무가 있습니다. 지금도 의무가 있죠. 그것은 가이드이지 어떤 사람의 신앙을 평가할 수 있는 절대적 기준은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왜곡된 형태로 지켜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의 3대 경건의 의미를 원래의 자리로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이 참된 구제라는 것은 내가 가진 것으로 내가 이렇게 많이 가졌으니까 그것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뭔가 시혜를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이 구제라는 것은 나의 물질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드러내는 믿음의 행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을 주실 때 다 너를 위해 사용하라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것과 어려운 이웃에게 나눠줄 것을 같이 주십니다. 믿음 있는 사람 이걸 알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구제입니다. 여기에 내가 드러날 틈이 있습니까? 없지요. 왜요? 우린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달한 것뿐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참된 구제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드러내는 구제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기도 왜 합니까? 나 이렇게 기도하는 영적인 사람이야 라는 것을 드러내기 위함입니까? 아니죠. 기도는 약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루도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육신의 욕구를 넘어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삶으로 구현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자랑할 수 없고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위해 은밀한 곳에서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금식은 육체의 욕망을 내려놓는 자기 부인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은 육신의 욕구일까요? 아닐까요? 육신의 욕구입니다. 그러므로 금식을 통해서 나 이렇게 금식하는 경건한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행위는 이 금식의 목적을 상실한 하나마나한 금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보게 되면 금식할 때 어떻게 합니까? 티내지 말라는 거예요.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오히려 금식 안 할 때보다 더 온전한 모습으로 금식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누구 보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들한테 나 이렇게 신앙이 좋은 사람이야 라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죠. 신앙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이런 믿음을 가지고 은밀한 곳에서 참된 경건의 삶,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군남의 모든 권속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바라보고 행하는 그 은밀한 경건 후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가 새해 첫날을 주님 앞에 드리며 이 새벽을 깨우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혹한의 날씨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주 앞에 나와 부르짖어 말씀을 품고 기도하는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찾아와 주옵소서. 우리 안에 모든 헛된 마음들, 세상적인 욕심들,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것들 성령의 불로 태워주시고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해 나눈 바와 같이 우리의 경건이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경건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경건으로 세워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데 그 경건 위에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경건을 통해서 이 땅 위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놀라운 하나님 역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사오니 오늘도 나를 드러내는 삶이 아니라 나를 죄악에서 구원하시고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 앞에 나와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지금 들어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바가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합당한 것으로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으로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가 모든 성도들의 삶 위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 중인 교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기억하여 주시고 여호와 라파 치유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인간의 의술로 고칠 수 없는 육신 연약함들이 예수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받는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새해 하나님 앞에 드려진 귀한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결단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루 이틀의 결단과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삶의 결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가 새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하는 성도들의 심령 심령 가운데 새 영과 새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과거의 고습을 끊을 수 있는 아버지 하늘의 능력을 덧입혀 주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시 한번 기도하실 때 우리 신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은밀한 경건으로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보기도 제목 있습니다. 영어준 교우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최선미 집사님 2월 10일 수술 날짜가 잡혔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수술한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 함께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사역이라는 중보 있습니다. 새신자의 정착에서 기도해 주시고 1월은 결단의 달입니다. 하나님 앞에 결단한 새 삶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전도 대상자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는 이제 속이 바뀌어서 이제 새롭게 또 조사를 하고 기도 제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전에 올렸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일석 유승식 황효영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이석 안희태 남이제 박수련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사수 고병수 유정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허완 이수경 최용철 김정일 이성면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육석 이경영 최창록 이창복 이미건 이영숙 김대수 경복 이마희 김재니 임정희 신을번님 구원하여 주옵소서. 권태중 권태윤 홍사균 홍성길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한번 외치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새벽을 깨웁니다. 우리 안에 주님의 마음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못할 된 마음들 하나님 모시기 합당하지 우리 안에 죄악된 심령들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그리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우리의 중심이 그 복음에 온전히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날씨 가운데 새벽을 깨웁니다. 아버지, 주님이 나의 생명이고 주님만이 우리의 삶에 도움 되시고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하루하루 살아갈 수 없는 주님, 하나님의 은혜 간절히 간구하는 마음으로 새벽을 깨우니 주의 시간이 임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성도 심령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 성령의 불로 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시간 우리의 삶보다 연약함들 아버지 주 앞에 고하고 깨어진 마음으로 아버지 부서진 마음으로 주 앞에 나가기 원하는 성도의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고 아버지 새해를 주 앞으로 드립니다. 2020년 하루 살아갈 모든 날들을 주 앞으로 드립니다. 하나님 눈동자 같은 우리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위에 오른손을 지켜주시고 우리 연약함을 덮으시는 예수의 능력이 임할지어다. 주옵소서. 우리의 결단이 입술의 고백으로 머무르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인생에 그리스도 안에 세계를 걸어가는 삶의 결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어둠의 권세가 틈타지 않게 원합니다. 악한 사단의 오늘 많은 영적 시험이 있을 테니 그는 싸움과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성도의 심령 심령을 악한 사단의 길로 일곱 길을 주는 승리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의 고백, 우리의 모든 삶을 통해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기 원합니다. 예수의 능력이 드러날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의 지정의 성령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옵소서.